네, 안녕하세요. 중국 공산당과 인민해방군, 글로벌리스트 흑막 세력, 악마의 내러티브 사제들, 이 세 집단에 대한 전 세계 가치지향 애국민중의 투쟁을 매일매일 전해드리고 있는 세뇌 탈출입니다. 추석 연휴에 화천대유 하셨습니까? 이 이재명 이 스캔들 혹은 이재명 혐의, 이 화천대유 사건, 이걸 보고 있으면서 야, 이거 오팔육 안에서 지금 대판 전쟁이 붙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오팔육 내부에서 왜 이런 전쟁이 붙었고 저쪽 진영 내부 전쟁입니다. 그 뿌리가 뭔지 살펴보면서 그것이 또한 미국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연결되는지 그런 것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뇌탈출 자율구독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 신한은행 일사공 공일이 일공팔사구삼 주 뱅모 프로덕션입니다. 참으로 어려울 때인데도 꾸준히들 도와주셔서 백모 세뇌탈출 뚜벅뚜벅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재명에 대한 최일선 공격수는 이낙연 캠프 혹은 그 지지자들입니다. 제가 얼핏 보니까 지금 다시 찾으려니까 지금 자료를 못 찾았는데 구월 이일경에 어떤 그 게시판 같은 거 보면 화천대유가 뭐예요? 소문이 무성하던데 혹시 아시는 분? 이런 그, 그 게시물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때, 그때는 이제 화천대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아니니까 혹시라도 이제 말하자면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까 봐 말을 굉장히 애둘러서 조심하는데, 근데 그런 그, 그, 이거를, 그런, 그런 말을 트위터에 옮기는 사람들이 어, 이낙연 캠프 지지자들이에요. 그때 보면. 그러니까 이제 뭐 아이디가 뭐뭐뭐뭐 for 이낙연 뭐 이런 식의 그, 그런 아이디를 쓰는 분들이 그걸 많이 옮겼어요. 지금 여기도 둘 다 지금 이낙연 지지자들이거든요. 어, 그 아이디 자체가 뭐뭐뭐뭐 for 이낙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는 김종민 의원, 이 이낙연 캠프 쪽에 있는 민주당 의원이죠. 이 김종민 의원의 발언을 인용을 했죠. 김종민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용한 바에 의하면 대장동 의혹 철저히 수사해야 잘못하면 대선판 흔들려. 다시 말하자면 김종민 지금 주장은 대장동 의혹 빨리 수사해서 이재명을 솎아내고 이낙연으로 이낙연으로 이 그 후보를 정해야 대선에서 싸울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김종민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를 음, 이낙연 지지자들이 이제 옮기고 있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의 그 이낙연 지지자나 촌철살인을 했습니다.
뭐라 그랬냐. 유동규 씨, 살아있으면 점 두 개 찍어주세요. 걱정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너 그렇게 숨어 다니다가 자살당하는 수 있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 두 개 찍는다 이거 뭐냐면은 왜 우리가 할 말은 없는데 나 여기 있어 할 때 이렇게 대화방에서 점 땅땅 두 개 찍고 아무 말 안 하잖아요. 그거는 그거라도 해라 이거지. 네가 지금 무슨 말 못할 처지면은 너가 살아있다는 시그널 계속 보내라. 우리 너 지금 혹시 자살당하지 않을까 걱정한다. 뭐 이런 아주 촌철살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어, 그 지금 붙어있는 전선이 어, 그러니까 이재명 그룹 대 이낙연 그룹으로 이 싸움이 붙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그 황당한 거죠. 뭐냐면 이 정도 싸움이 이때까지 역대 대선에서 주요, 그러니까 양대 정당 계보, 양대 정, 뭐 당 이름이 둘 다 계속 바뀌어와서 뭐라고 부르기도 싫어요. 그래서 이 정도의 살벌한 싸움이 붙은 적 있나, 당내에서. 제 기억에 없습니다. 이건 좀 싸움 성격이 다르거든요. 컨트롤이 안 된다는 소리죠. 싸움의 수위가. 문제의 수위가 컨트롤이 안 돼서 문제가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싸움도 심각할 수밖에 없다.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뭐 깔려면은 다른 후보들은 그런 게 없었겠어요. 저쪽 사람들이 짜고서 해먹은 게 한두 해가 아닌데 수위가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수위가. 근데 이 수위가 제어가 안 되니까 또 이재명 본인도 수위가 제어가 안 돼요. 완전히 이제 그 이재명의 멘붕 상태 아니냐라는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이재명이 뭐라고 말을 했냐. 어, 한마디로, 한마디로 자, 그 이제 성남시가 공영개발을 하게 된 거는 성남시 국힘 정치인들이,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엘에이치 공영개발을 포기시켰기 때문에 성남시가 어쩔 수 없이 공영개발을 하게 된 거다. 그 다음에 성남시가 공영개발해서 어, 그, 그 개발 이익을 민간에 안 주고 오천오백억이나 성남시로 그 돌렸는데 지금에 와서 왜 더 돌리지 못하고 그거밖에 안 돌렸냐라고 또 보수 언론이 자기를 패고 있다. 그 다음에 하나은행 컨소시엄에 참가한 토지 매입자들의 혜택 받은 것도 곽상도나 원유철 같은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곽상도나 원유철이 그 자기 본인의 이름 혹은 자기가 내세운 사람의 이름으로 그 매수된 토지를 소유하고 있었다. 지금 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천십사 년 선거에서 만약에 엘에이치공사의 포기 압력을 가한 신영수 국힘 쪽 국회의원이 당선되었다면 민간 개발 허용으로 모든 개발이 다 개발 이익을 다 그들이 먹었을 거다. 이런 그 말을 하는데 이 말 자체는 뭐 이재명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말인데 그 중에 이제 세 번째 패러그래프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저에게 공영개발을 포기하라고 넌지시 압력 가하던 우리 안의 수박 기득권자들. 수박 기득권자들. 그래서 수박, 그러니까 뭐 일베 용어인지 어디 용어인지 몰라도 겉은 퍼런 것 같은데 까보면 전부 뻘겋다. 그래서 특정 지역을 가르치는 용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이런 살벌한 글을 썼는데 이런 글이 이제 대통령 후보로서 쓰지 못, 않아야 될 글이거든요. 우선 첫째, 이 글에 의하면 이건 국힘 게이트다. 성남 그 대장동 사건은. 그러면은 거꾸로 이게 이제 누워서 침 뱉기가 되죠. 만약 사실이라면. 만약 사실이라면, 이재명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재명은 국힘 시다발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게이트 시다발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말이 꼬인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수박 기득권은 더 말할 것도 없죠. 그것 때문에 지금 호남에서는 다 들고 일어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상황이 이쯤 되니까 이제 김부선 씨가 아주 촌철살인을 했네요. 재명 씨, 대장동 내게도 귀뜸해줬으면 우리 관계 비밀 지켰을 텐데, 뭐 이렇게 촌철살인을 했습니다. 자, 어, 뭐 이제 전입, 점입 가경이죠. 이렇게 돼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봉합이 안 되고, 어, 민주당 내부가, 내부가 무지하게 몸살을 앓으면서 실제로 큰 균열이 갈 거다. 이때까지 민주당이든 혹은 이쪽 빈집당이든, 어, 뭐 당 이름이 워낙 많이 바뀌어서, 어, 이 일, 이 위 후보 간에, 일, 이 위 대선 후보 간에 이 정도의 생사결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생사결, 그러니까 거의, 거의 네가 죽든 내가 죽든 해보자 정도 수위의 싸움이거든요. 이 정도 수위면은. 어, 이낙연 대 이재명의 싸움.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렇게 됐지, 얘들이? 어, 뭐가 일어난 거야? 오팔육 진영 내에서. 이게 다 이제 오팔육인데, 이게 특정 지역도 다 오팔육이니까 결국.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라는 문제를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번 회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팔육 집단의 이상징후, 이게 내전으로 가는 거 아니냐라는 이상징후는 이천십팔 년부터 있었습니다. 이 안희정의 제거인데요. 물론 미투에 의해서 제거당했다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뭐 다른 또 문맥도 있었을 거다. 저는 사실은 그 이천십칠 년 제가 이제 감옥에 있었을 때에 이 그 오월 그때 십일, 십일인가 며칠인가 그 당선 확정된 날이에요. 오월 구일 밤에 이 안희정이 그때 이제 모양새가 이게 청바지에 그 민주당 색깔인 그 청웃도리 입고 나와가지고 문재인 당선 확정자의 기습적으로 뺨에 키스를 했어요. 딱 저렇게 머리를 양손으로 붙잡고. 제가 저걸 보고 야, 저거 안희정이 저거 좀 선을 넘었는데 저거 다치지 않을까 그랬거든요. 또 이제 안희정은 아시다시피 오팔육의 그 대선 주자급, 차기 대선 주자급 인사 중에 가장 강력한 인사였죠. 일단 의리남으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상당히 그 그러니까 오른쪽스러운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단체라고는 얘기는 안 할 텐데 충청도의 오른쪽스럽기로 유명한 단체의 그 간부들이 안희정이 나타나면 업고 다녔거든요. 물리적으로 업고 다녔어요. 우리 지사님, 우리 지사님하고. 이 양반들 유니폼 입고 딱 평소에는 그 저기 우리 저기 그 보수고 우파고 이러는 사람들인데 안희정이 나타나면 우리 지사님, 우리 지사님하고 업고 다녔고, 안희정 발언들을 보면 중국이나 한국 경제에 대한 발언들 보면 많이 오른쪽인 성향들이 있어요. 발언 자체는 그 내막은 모르겠지만 그게 뭐 위장인지 뭔지 몰라도. 그런데다가 저렇게 문재인에 대해서 도를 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안희정 저 위태위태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 우연인지 뭔지 몰라도 이천십팔 년에 미투로 결국 저격당해서 형이 뭐 삼 년 육 개월이 대법에서도 확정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인생이 끝나버렸죠, 안희정이. 두 번째 증상은 이제 안희정이 끝나고 나면요. 어, 안희정이 끝나면서 이게 이제 차기가 누구로 저는 확정됐다라고 보냐면 이 여러 가지 뭐 중국 커넥션, 북한 커넥션까지 다 합쳐서 조국으로 확정됐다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조국 씨가 스스로 북한 커넥션, 중국 커넥션을 관리했다는 소리 아닙니다. 아무튼 간에 그 조국을 무리하게라도 법무장관을 만들려고 했던 이유가 아마 그 대통령 선거에서 나오기 위한 이력서 한 줄을 더 확실하게 못을 박기 위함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국을 왜 법무장관을 그렇게 무리하게 하려 그랬나 보면, 그러면 민정수석이나 뭐 대통령 비서실장 하다가 법무장, 저기 대통령 후보 바로 나오기가 좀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그 국회 경력도 없고 그렇잖아요. 근데 문재인은 국회 경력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아마 그런 이유 아니었나 봐요. 그런데 조국이 이제 낙마를 당했죠. 조국이 낙마를 당하니까 그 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어 박원순이 제거당한 거예요. 박원순이 전 참 그러니까 어이없도록 불행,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원순은 아시다시피 우리는 뭐 박원순 그런 뭐 좌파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지만 좌파예요. 근데 좌파인데 칼라가 좀 달라요. 박원순이 역사문제연구소를 차려놓고 제일 공을 들여서 출판한 책이 박헌영 전집입니다. 이 우리 입장에선 박헌영이나 김일성이나 다 그게 그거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북한은 그 자기들 역사에서 제일 증오스러운 자가 그, 그들 이름으로 자, 제가 저는 분이라고 표현하겠죠. 그 사람이 어, 우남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천안함 같은 경우에 삼월 이십육일이 우남 이승만 대통령의 탄신일입니다. 사람들이 잘 인식을 못하지만 그게 우남 생일에 저질러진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우남 다음에 북한이 제일 증오하는 자가 누구냐? 박정희 아닙니다. 저기 박헌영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이 종파주의자라는 욕, 그게 이제 남로당 계열을 지칭하는 얘기인데, 종파주의자라는 욕은 죽여버리겠다는 뜻이에요. 이 종파주의자야 그러면. 어, 그래서 박원순이 나, 박, 박헌영의 그 박원순의 연구소가 박헌영의 일대기를 냈다는 얘기는 박원순의 본인의 칼라와 그 주변의 칼라가 남로당스럽단 소리예요. 박헌영스럽단 소리예요. 그게 박헌영과 이 그 정신적 공조를 하는, 따라서 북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일 수 있는, 그리고 비판적이든 아니든 북의 입장에서는 저 종파주의 분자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그런 일 해서 찍히면요, 저, 저쪽에서는 그 다음에 이 승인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박원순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참 불쌍하기도 하고 불행하기도 하고 좀 어이없을 정도다라고 느끼는 게, 그 주사파 출신들을 다 이제 그 시에다가 앉히고 다 월급 주고 다 먹고 살게 해줬단 말이에요. 박원순의 머릿속에서는 이 사람 굉장히 나르시시스트적인 데가 있지 않나 싶어요. 자기가 월급 주고 자기가 자리 만들어줬으니까 다 자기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주사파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주사파 출신들은요, 지금 오늘 이 시점에 북한과 연락이 있던 없던 간에 자기들이 그 가지고 있던 주사파는 하나가 아닙니다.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룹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데 자기, 자기 그 인맥에 대한 절대적인 그 단결과 충성 그 자체예요. 그것에 굉장히 그, 그 충성도가 높습니다. 자기 그 인맥에 대한 주사파의 특징이 거기 있는데 그걸 품성론이라고 가르쳐요, 쟤들은. 그 품성론이라는 게 뭐냐면 자기 인맥 바깥의 사람을 만났을 때는 극도로 공손하고 표현을 안 하고 숨겨야 된다는 거예요, 칼라를. 자기 인맥 안에서만 제대로 얘기하고 제대로 서로 뜻을 통해야 된다. 그게 품성론이에요. 주체사상에서 가르치는 품성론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중인격. 밖에 나가면 참으로 온화하고 공손합니다. 절대 백모스럽지 않습니다. 싸움도 안 하고 욕설도 안 하고 과격하게 치고받지도 않고 덕담만 하고 밖에 나가면 품성을 지켜요. 속내는 누구한테만 얘기하냐? 자기 인맥 안에서만 얘기해요. 그리고 자기 인맥 안에서 모든 이해관계나 이권을 조절을 해요. 그게 주사파 그룹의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박원순을 볼 때 이 주사파 출신들은 대부분 그런 관점일 거라고요. 아이고, 우리 박 시장 고맙네. 음, 좋지. 음, 고마워. 음, 참 내가 신세지고 밥 잘 얻어먹고 있네. 그리고 끝. 속내는 다르게 돌아간다. 그러니까 박원순이 나중에 그 미투 문제 터졌을 때 아무도 박원순을 보호하려고 하지 않았을 거다라고 본다고요. 그러니까 깜깜 절벽에 부닥치니까 이 소심한 사람이 뭐 자살을 다, 당했다라는 얘기도 많지만 저는 이제 그 주장 잘못하면 이제 골로 가니까 뭐 경찰 발표대로 자살하셨다고 볼 때 소심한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런 생각입니다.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증상이 이재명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안희정도 그때 어떤 내부적인 정치적 투쟁이 없었으면, 정치적인 갈등이나 견제가 없었으면 지금 김경수 보호하듯이 끝까지 보호했을 거다라고 봐요. 박원순도 그런 내부적인 그 균열이 없었으면 지금 김경수 보호하듯이 끝까지 보호했을 거다라고 봅니다. 이재명도 똑같아요. 이재명도 보면 요번에 터진 거 보면 저거는 물론 호남계라는 특징이 있지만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호남이건 뭐건 간에 저 오팔육 저쪽 진영 내부에서 서로 잡아먹겠다고 완전히 진검승부 들어간 거예요.
저게 지금 들어가겠다고 보입니다. 이제는 빠꾸오라이가 안 돼요. 이제 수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보면 참으로 조국이 막강했구나. 조국은 일치단결해서 보호하려고 그랬거든요. 저는 그래서 조국이 본인이 알던 모르던 아마 베이징과 평양에 낙점을 받은 사람 아니겠냐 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이징과 평양에 깊은 낙점을 받지 않았으면 저렇게 일치단결해서 끝까지 조국 수호, 조국 수호를 안 했을 거다. 심지어는 홍, 뭐, 홍, 홍, 홍준표까지 나서서 조국 수홍 하지는 않았을 거다. 뭐 그렇다 해서 조국이 직접 평양이나 혹은 베이징과 거래 있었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조국이 알던 모르던. 자, 그렇, 그렇단 말이죠. 그러면 야, 이렇게 연달아서 이천십팔 년에 안희정, 이천이십 년에 박원순, 이천이십일 년에 이재명, 이렇게 큰 내부 분열이 있구나, 이 친구들이. 도대체 이유가 뭐냐? 저는 앞으로 이 내부 분열 점점 더 심해질 거라고 봅니다. 방향 상실과 원래의 내부 구조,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유는 이 방향 상실은 이 세 개의, 세 개를 보면 압니다. 우선 첫째 하나, 중국의 위기 및 내전입니다. 이게 시진핑 및 시진핑이냐 상해파냐. 저희 뭐 상해파라고 했지만 저걸 상해파라고 해도 좋고요. 반시진핑, 시진핑이냐 반시진핑이냐. 지금 그 시진핑 같은 경우에 그 우리가 지금 항더 사건에서도 보듯이 중국의 그 내부 위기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공해, 인구 절벽, 임금 상승, 그 다음에 내수 부문과 수출 부문의 완전한 괴리. 그래서 수출 부문은 꽤 잘 나가는데 내수는 완전히 폭삭 망하는 현상. 그 다음에 부패, 너무 심한 빈부 차이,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한꺼번에 구조적으로 깔려 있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부글부글 위에서 끓고 있는 거는 바로 부동산 거품, 그 다음에 부실, 부실금융, 부실채무 거품입니다. 이게 요번에 그 터질 것 같은데요. 항더 사건에서 보듯이 위, 맨 위는 부동산과 부실금융으로 부글부글거리고 있는 거고요. 그, 부, 그렇게 부동산 거품과 부실금융 거품이 부글부글하게 됐던 거는 결국은 이런 내부적인 문제, 이, 그, 그 구조적인 문제, 내부 식민지 문제, 그러니까 이 연안과 내륙의 지독한 격차, 뭐 열 배 이상 나는 격차, 그 다음에 임금, 어, 인구 절벽, 임금 상승, 어, 그 다음에 환경오염, 부패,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없는 듯 하면, 없는 듯 감춰오면서 고속의 양적 성장을 한 결과가 결국 부실금융하고 부동산 거품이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이게 이제 터질 수도 있는데, 이 한국의 친중파라는 자들이 주로 샹하이랑 연결이 돼 있었을 거예요. 샹하이파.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보면 한국의 친중파는 그러니까 이 충성도에 있어서 물음표를 붙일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중국이 뭐가 문제가 또 있냐면은 이렇게 돈 주고 키워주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너 태양광 패널 다뤄 그래가지고 커미션 먹게 해주고 너, 너 저기 전기버스 다뤄 커미션 먹게 해주고 너 또 무슨 배, 배터리 다뤄 커미션 먹게 해주고 이거 커미션 뭐 한 이 퍼센트만 먹어도 재벌 되죠. 그거는 중국이 그런 것들은 잘해요. 또 그 다음에 뭐 어떤 학회에서 뭐 저기 뭐야 뭐 의사들이 모여서 무슨 무슨 뭐 학회 한다 그러면 한중 학회라고 포장해 가지고 중국 쪽 커넥션 딱 그 쫓아가면 그 학회 여시는데 쓰세요. 그러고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주는 거 이런 거 잘해요. 그 다음에 서울대 무슨 그 자연과학대의 기초에 무슨 화학이다, 뭐 생물학이다 이런 데서 연구, 어, 대학 연, 대학의 교수가 연구를 하려 그럴 때 중국이랑 연결하면 연구비 잘 타서 쓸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참 잘해요. 중국이 그런 침투는. 그런데 중국이 못하는 게 있어요. 그 한 나라의 그러니까 이 정치 공작을 다방면에 걸쳐서 정교하게 맞춰내지를 못해요. 어, 한, 한편으로는 언론 터뜨렸다가 그 다음번에 학회 터뜨렸다가 그 다음에 뭐 소셜 미디어, 미디어 쪽 좀 건드렸다가 그 다음에는 뭐 정치권 건드렸다가 뭐 이렇게 하면서 이 다음에 연예계 건드렸다가 이걸 조율해 가지고 이걸 조율해서 그 사회의 정치 게임을 자기 방향으로 몰고 가는 거. 이런 종합예술은 잘 못해요, 얘들이. 그거 어디서 제가 느꼈냐면 작년에 십일월 달에 타이완에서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그때 봄에 쟤들이 중국에서 누구를 내세웠냐. 그 저기 뭐야 폭스콘 사장을 내세웠죠. 테리고. 근데 실제로 국민당 쪽으로 그 사장을 내세웠는데 테리고가 국민당 후보조차 못 됐어요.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까오슝 시장 하던 그 머리 벗겨진 양반이 국민당 후보였죠. 그 정말 타이완 사정은 손금 보듯이 들여다보고 있을 텐데, 왜냐면 국민당 전체가 친중파니까 타이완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그 타이완을 요리를 못 하더라고요.